노후를 바라보는 사람들 사이에는 겉으로는 잘 보이지 않는, 그러나 아주 깊은 차이가 존재한다. 그리고 그 차이는 돈의 많고 적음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미리 준비했느냐, 그렇지 않았느냐에서 비롯된다. 상류층 노인은 대부분 사십 대 혹은 오십 대부터 은퇴 이후를 고려한 재정 설계를 시작한다. 공적연금 외에도 개인연금, 배당주 투자, 임대 가능한 부동산, 심지어 미술품이나 골동품 같은 대체 자산까지 포트폴리오를 갖춰두었다. 뿐만 아니라 건강보험과 실손보험, 장기요양보험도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있어 예기치 못한 질병이나 사고에도 대비가 가능하다. 반면 하위층 노인은 일하는 동안 소비에 집중했고 은퇴 시점이 다가와서야 갑작스럽게 삶의 방향을 고민하게 된다. 육십 세를 넘긴 어느 날 직장에서 퇴직한 뒤 정기소득이 끊기자 비로소 깨닫는다. 이제 어떻게 살아야 하지? 하지만 이미 준비할 시간이 부족하다. 소득은 사라졌고 고정지출은 남아있다. 아파트 관리비, 통신비, 의료비, 간단한 외식이나 생활비조차 감당이 버겁다. 결국 퇴직금이나 적은 예금을 조금씩 꺼내 쓰게 되지만 이 또한 오래가지 못한다. 예를 들어보자. 같은 해에 은퇴한 두 사람, A씨와 B씨는 정반대의 노후를 살아가고 있다. A씨는 삼십 대 후반부터 퇴직 이후를 계획해왔고 오십오 세부터 소규모 임대 수익과 배당금을 받을 수 있도록 설계를 마쳤다. 그 결과 육십오 세가 된 지금 매월 이백만 원가량의 안정적 수입이 확보되고 있으며 건강도 철저히 관리되고 있다. 반면 B씨는 젊은 시절 자녀 뒷바라지와 생활비 마련에 급급해 별다른 노후 준비를 하지 못했다. 이제 연금 외에는 수입이 없고 생활비가 늘어나는 만큼 적금을 깨고 대출까지 고민해야 하는 상황이다. 문제는 단순한 생활 수준의 차이를 넘어 삶에 대한 주도권 자체가 달라진다는 데 있다. 준비된 노인은 여유로운 일상을 보내며 배움을 이어가거나 사회활동, 봉사활동에도 참여한다. 반면 준비되지 않은 노인은 하루하루를 불안과 두려움 속에서 견디며 살게 된다. 누군가는 해외여행을 계획하고 누군가는 병원비를 걱정하며 식비를 줄인다. 누군가는 글을 쓰고 악기를 배우며 자존감을 키우고 누군가는 오늘의 약값을 계산하며 자책한다. 중요한 것은 그 차이를 만든 것이 단순히 돈이 많고 적음이 아니라는 사실이다. 진짜 격차는 생각의 시점에 있다. 먼저 생각한 사람은 일찍 준비했고 준비한 사람은 불안을 줄였다. 그리고 줄어든 불안은 삶의 여유로 바뀌었다. 상류층의 노후는 철저하게 습관의 결과이다. 젊었을 때 가계부를 쓰던 습관, 소비보다 저축을 우선하던 태도, 단기 유행보다 장기 자산에 눈을 돌린 투자 습관이 차곡차곡 쌓여 노년기를 지탱하는 기반이 된다. 노후가 불안하다고 말하는 사람들 중 많은 이들이 돈이 부족해서라고 말한다. 하지만 실제로는 준비의 부족이 더 정확한 표현일 수 있다. 준비는 시간이 걸리는 작업이다. 꾸준한 습관과 의식이 필요하다. 반면 아무런 준비 없이 맞이한 노후는 거대한 파도처럼 사람을 삼켜버릴 수도 있다. 노후 파산의 원인은 돈이 아니라 습관의 실패다. 그리고 그 습관은 지금 이 순간부터 다시 시작할 수 있다. 지금 당신이 오십 세든 육십 세든 혹은 이미 은퇴했든 늦었다고 느낄 필요는 없다. 중요한 것은 이 사실을 깨달았는가, 그리고 지금부터 무엇을 바꿀 준비가 되었는가이다. 오늘 한 장의 가계부를 쓰는 것, 불필요한 구독 서비스를 해지하는 것, 매달 일만 원이라도 투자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 그 작은 변화들이 당신의 노후를 바꾸기 시작한다. 돈보다 무서운 차이는 오늘의 습관이 만든다. 준비된 사람은 불안을 줄이고 가능성을 키운다. 반면 준비하지 못한 사람은 선택지를 잃고 위기에 휘둘리게 된다. 같은 나이, 같은 사회, 같은 시간 속에 있어도 결국 전혀 다른 노후를 살아가게 되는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다. 노후를 살아가는 데 있어 돈만큼이나 결정적인 차이를 만드는 요소는 바로 건강이다. 하지만 단순히 병이 있느냐 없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건강을 바라보는 태도와 관리 방식이 상류층과 하위층 사이에 뚜렷한 격차를 만든다. 이것이 바로 건강의 격차이며 단지 병원비 문제만이 아니라 삶의 질과 수명의 차이로 이어지게 된다. 상류층 노인은 건강을 예방 중심으로 관리한다. 몸이 아프기 전에 점검을 받는다. 증상이 없더라도 정기 건강검진을 받고 고혈압이나 당뇨 같은 만성질환은 초기부터 세밀하게 관리한다. 주치의가 있는 경우가 많고 개인 트레이너나 영양사와 함께 체계적인 운동과 식단을 유지한다. 단순히 병을 막기 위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몸과 마음을 존중하고 좋은 상태를 유지하기 위한 노력이 습관처럼 자리 잡아 있다. 반면 하위층 노인의 건강관리는 대부분 치료 중심이다. 통증이 심해지거나 일상생활이 어려워질 때서야 병원을 찾는다. 감기 증상은 버티다가 폐렴으로 이어지고 무릎 통증은 참고 살다가 퇴행성 관절염으로 번진다. 병원을 찾기까지의 시간이 길고 대형 병원보다는 접근이 쉬운 동네 의원에서 간단한 처방만 받고 돌아오는 경우가 많다. 무엇보다 건강에 대한 우선순위가 낮다. 병원비에 대한 부담, 시간과 정보 부족 등이 겹쳐서 건강관리를 미룬다는 습관이 자리 잡는다. 이러한 차이는 수치로도 나타난다. 실제 통계에서도 소득 상위 계층일수록 기대 수명이 더 길고 건강하게 살아가는 기간인 건강 수명도 평균 오 년 이상 길다. 즉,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이 아니라 덜 아프게 활동적으로 살아가는 기간이 더 길다는 것이다. 누군가는 칠십 세에도 요가와 골프를 즐기고 누군가는 육십오 세의 휠체어에 의지해 살아가야 하는 상황. 그 차이는 생각보다 더 크게 다가온다. 예를 들어보자. A씨는 육십 대 중반에 정기적으로 피트니스 센터를 다니며 수영과 스트레칭을 한다. 평소 고단백 식단을 유지하고 하루 만보 걷기를 실천하며 체중과 혈압을 체크한다. 주치의와 삼 개월마다 상담하고 복지관에서 열린 건강 강의에도 참석한다. 이 모든 것이 A씨에게는 특별한 일이 아니라 일상이다. 반면 B씨는 건강검진을 오 년 넘게 받지 않았다. 혈압약을 먹고 있지만 복용 시간을 자주 잊고 통증이 있어도 바쁘다는 이유로 병원을 미룬다. 체중은 늘고 식사는 편의점 도시락이나 인스턴트로 대충 때우는 날이 많다. 어느 날 갑자기 쓰러지거나 이미 병이 많이 진행된 상태에서 발견되는 경우도 있다. B씨는 말한다. 원래 나이 들면 아프게 돼 있어. 하지만 진짜 문제는 병이 생기는 것이 아니라 대비하지 않는 것이다. 건강의 격차는 점점 더 커지고 있다. 생활 습관, 병원 접근성, 운동 환경, 식습관, 스트레스 해소 방식. 이런 작은 요소들이 쌓여서 인생 후반의 모습을 극명하게 갈라놓는다. 상류층은 여유로운 삶의 기반으로 건강을 꾸준히 관리하고 하위층은 생계의 우선순위에 밀려 건강을 뒷전으로 두게 되는 것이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다. 이 격차는 완전히 좁힐 수 없는 차이가 아니다. 즉, 오늘부터라도 바꿀 수 있다. 꼭 고급 병원이나 비싼 트레이닝이 아니어도 아침에 십 분 스트레칭을 하는 것, 하루에 설탕 한 스푼을 덜 넣는 것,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사용하는 것. 이 모든 것이 건강 수명을 늘리는 실제적 방법이다. 또한 정부와 지자체에서는 다양한 복지 프로그램을 통해 건강관리를 도와주고 있다. 지역보건소에서 무료 검진을 받고 복지관의 실버 운동 교실에 참여하고 식생활 개선 교육을 받는 것만으로도 건강을 챙기는 첫걸음이 될 수 있다. 정보 부족이 아니라 관심 부족이 더 큰 문제다. 건강은 돈보다 더 중요한 자산이다. 그리고 그 건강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다. 미리부터 준비한 사람은 나이 들어도 걷고 배우고 누릴 수 있다. 반면 지금의 피로와 무관심이 쌓인다면 노후는 병원과 약국, 침대와 휠체어 사이의 반복으로 채워지게 될 수 있다. 건강의 격차는 나이보다 습관에서 비롯된다. 오늘 먹는 식사, 지금 걷는 발걸음, 작게라도 이어가는 운동 하나가 미래를 결정한다. 나중에 아프지 않으려면 지금 조금만 건강을 신경 써야 한다. 그리고 그 시작은 아주 사소한 실천에서부터 가능하다. 노후의 삶에서 무엇이 가장 외롭고 무거운지를 물으면 많은 사람들은 뜻밖에도 돈이 아니라 사람이라고 대답한다. 실제로 건강과 경제적 준비를 넘어서 외로움이 노년의 가장 큰 리스크가 되고 있다는 말은 여러 통계와 현장에서 확인된다. 그리고 이 외로움은 단순히 혼자 살아서 생기는 것이 아니라 관계가 단절된 채 살아가는 삶의 방식에서 비롯된다. 그래서 상류층과 하위층의 차이는 단지 소득과 자산의 격차만이 아니라 인간관계의 밀도와 질에서 더 명확히 드러나곤 한다. 상류층 노인은 노후를 맞이하면서 관계의 구조도 함께 준비한다. 퇴직 후에도 이어지는 동창 모임, 지적인 주제를 다루는 독서 모임, 여행이나 음악 같은 취미를 나누는 커뮤니티가 삶의 활력을 준다. 자산의 크기만큼이나 관계의 범위도 넓고 깊다. 누군가는 한 달에 한 번 와인을 함께 마시는 친구가 있고 또 다른 이는 미술관을 함께 다니는 동년배 지인이 있다. 그 관계들은 단순한 만남을 넘어서 삶의 의미를 재확인하게 만드는 연결이 된다. 반면 하위층 노인은 점점 좁아지는 인간관계 안에서 외로움을 깊이 체감한다. 생계를 위해 바쁘게 살아온 세월 동안 친구를 만날 여유가 없었고 어느 순간부터는 연락을 끊긴 채 그저 티비 앞에서 하루를 보내는 경우가 많다. 자녀와의 갈등이나 거리감은 더 큰 고립을 만든다. 혼자 밥을 먹고 혼자 병원에 가고 혼자 명절을 보낸다. 말 한마디 없이 하루가 끝나고 누구에게도 자신의 속마음을 털어놓지 못한 채 무력감이 쌓인다. 이러한 인간관계의 차이는 단지 감정적인 외로움에만 그치지 않는다. 노년기 삶의 만족도, 자존감, 심지어 건강 상태까지도 크게 영향을 준다. 실제 연구에서도 사회적 관계가 풍부한 노인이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우울증 발병률이 낮고 치매 발병 가능성도 줄어든다는 결과가 있다. 사람과의 연결은 단지 삶의 장식이 아니라 생존에 가까운 필수 조건이 되는 셈이다. 예를 들어보자. 상류층인 김노인은 매주 월요일마다 음악 감상 모임에 나간다. 클래식을 들으며 서로 감상을 나누고 차 한 잔을 마시며 시사 이야기를 하기도 한다. 금요일에는 테니스를 치고 주말엔 손주와 그림을 그린다. 친구들과 보내는 시간이 많고 가족과도 정기적으로 연락하며 자신의 존재가 사회 안에 살아있음을 느낀다. 반면 박노인은 은퇴 이후 직장 동료들과 연락이 끊기고 자식들은 바쁘다는 이유로 전화 한 통 없이 한 달을 넘기기 일쑤다. 친구는 대부분 요양병원에 있거나 지방에 있어 만나기 어렵다. 하루 중 가장 많은 대화를 나누는 상대는 동네 마트 직원이나 약국 약사다. 몸은 살아있지만 마음은 점점 죽어가는 기분이 들 때가 많다. 노후의 인간관계는 단순한 사람 수의 문제가 아니다. 얼마나 편하게 말할 수 있고 얼마나 나를 이해해주는 사람과 연결되어 있느냐의 문제다. 상류층은 그런 관계를 위해 시간과 노력을 투자하고 하위층은 생계에 밀려 그런 노력을 하지 못한 채 관계가 서서히 끊겨나간다. 결국 이는 단절과 연결, 무기력과 활력의 삶을 가르는 기준이 된다. 하지만 인간관계는 지금부터도 얼마든지 회복할 수 있다. 나이 들어 친구를 만드는 것이 어렵다고들 하지만 오히려 노년이야말로 진심이 통하는 친구를 만들기 쉬운 시기일 수 있다. 같은 동네 복지관, 시니어 모임, 온라인 소모임 등을 통해 관심사와 가치관이 맞는 사람을 찾을 수 있고 작게나마 관계의 끈을 다시 이어갈 수 있다. 또한 가족과의 갈등이나 거리감도 시간을 들여 풀 수 있다. 기대보다 이해, 조언보다 경청, 간섭보다 관심을 선택하면 다시 소통의 문이 열린다. 자녀가 해주는 효도보다 함께 나누는 대화와 시간이 더 큰 위로가 되는 법이다. 결국 노후는 사람으로 유지된다. 경제가 삶의 기반이라면 인간관계는 삶의 체온이다. 돈이 많아도 외롭다면 허무하고 가진 것이 없어도 함께 웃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삶은 풍요롭다. 관계는 시간과 진심으로 만들어지는 자산이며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바로 시작하기 가장 좋은 때다. 노년에 행복하고 싶다면 오늘 한 사람에게 따뜻한 인사를 건네는 것부터 시작해보자. 작은 대화, 짧은 안부, 그 모든 것이 삶을 지탱하는 줄기가 되어준다. 혼자 있는 시간은 많아도 마음까지 혼자인 노후가 되지 않기를 바란다. 노후의 하루는 짧고도 길다. 새벽에 눈을 뜨고 잠자리에 들기까지 직장이 없는 시간은 길고 정해진 일정은 적다. 이때 하루를 어떻게 보내는가, 다시 말해 시간을 어떻게 사용하는가에 따라 노후의 질은 극명하게 달라진다. 그리고 그 차이는 어느 순간 상류층과 하위층의 삶의 결을 가른다. 상류층의 시간은 단순히 남는 시간이 아니다. 그들에게 시간은 여전히 배움과 확장, 그리고 성찰의 기회다. 은퇴 이후에도 골프나 테니스를 치고 정기적인 외국어 수업이나 클래식 감상 모임에 참석한다. 해외여행을 다니며 견문을 넓히고 평소 읽고 싶었던 책을 차분히 읽으며 하루를 채운다. 주기적인 문화생활, 예술 전시회 관람, 재능기부 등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활동들이 반복된다. 그 시간 속에는 단조로움보다 나를 가꾸는 의미 있는 반복이 존재한다. 이와 달리 하위층의 노후 시간은 점점 무거워지는 무료함과의 싸움이다. 아침에 일어나 티비를 켜고 유튜브나 홈쇼핑 채널을 무심히 돌리며 하루가 흘러간다. 스마트폰을 쥔 채 의미 없이 에스엔에스를 보거나 반복적인 뉴스에 스트레스를 받기도 한다. 바깥 외출은 적고 건강이나 여가에 투자할 여유도 마땅치 않다. 시간은 흘러가지만 그 시간 속에 삶의 기억이나 성장의 흔적은 남기 어렵다. 자칫하면 하루하루가 똑같은 흐름으로 지나가며 스스로 무력해진다고 느끼게 된다. 이처럼 시간의 사용 방식은 단순한 취향이 아니라 삶의 방향성과 가치관의 반영이다. 상류층은 은퇴 이후에도 시간을 투자 개념으로 접근한다. 지금 배우는 것이 곧 내일의 즐거움이 되고 오늘의 루틴이 삶의 질을 유지하는 기본이 된다는 걸 알기 때문이다. 그래서 나이 들어도 외국어를 배우고 새로운 기술을 익히며 취미를 확장한다. 하루가 단조롭지 않고 스스로에 대한 존중을 유지할 수 있는 생활 리듬이 있다. 반면 하위층은 시간에 대한 통제력을 점점 잃어간다. 수십 년간 직장과 가정에 시달리며 자기 시간을 가져본 적이 없었기에 은퇴 후 갑자기 주어진 자유가 오히려 낯설고 부담스럽다. 그래서 무의식적으로 익숙한 것, 가장 쉬운 자극에 의존하게 된다. 그것이 티비이고 스마트폰이고 반복적인 일상이다. 하지만 그렇게 하루가 흘러갈수록 자존감은 줄고 나는 무언가를 하고 있지 않다는 감정이 깊어지며 우울이나 무기력에 빠질 위험도 커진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시간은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주어진다는 사실이다. 하루 스물네 시간은 상류층에게만 주어진 것도 경제력이 높다고 시간이 늘어나는 것도 아니다. 차이는 그 시간을 어떻게 구성하고 선택하느냐에서 나온다. 그리고 그 선택은 작은 실천에서 시작할 수 있다. 예를 들어 아침에 일어나 십 분이라도 스트레칭을 하고 라디오를 들으며 산책을 하는 것. 점심시간 이후 한 시간은 책을 읽거나 노트에 생각을 적어보는 것. 동네 도서관에서 열리는 무료 인문학 강좌나 복지관의 실버 강좌에 참여해보는 것. 처음에는 낯설고 서툴지만 그렇게 하루의 일정이 짜이기 시작하면 시간이 나를 따라오는 경험을 하게 된다. 실제로 상류층 중에는 은퇴 이후 인생 이막으로 제이의 공부를 시작해 새로운 자격증을 취득하거나 지역 아동에게 책을 읽어주는 자원봉사자로 활동하는 경우도 많다. 그들은 말한다. 시간이 있다는 건 축복이고 이 시간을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 삶이 다시 피어난다고. 그것은 경제적 여유 때문만은 아니다. 오히려 지금까지 살아온 삶의 태도가 시간이란 자산을 어떻게 쓰게 하느냐의 차이일 뿐이다. 누구나 처음엔 티비가 편하고 유튜브가 익숙하다. 하지만 그 익숙함이 결국 나를 고립시키는 방향이라면 하루에 단 삼십 분이라도 새로운 방식으로 시간을 사용하는 것이 필요하다. 삶을 늦게 다시 시작하는 사람일수록 시간이야말로 가장 강력한 친구가 되어준다. 시간은 흐르지만 동시에 쌓인다. 하루를 아무렇게나 보내면 그 기억은 남지 않지만 하루를 의미 있게 보내면 그것이 삶의 자산이 된다. 결국 노후란 주어진 시간이 아니라 내가 어떻게 시간을 기억하느냐에 달린 문제다. 지금 이 순간부터라도 스스로에게 가장 좋은 하루를 설계해보자. 그 하루가 쌓이면 그것이 나의 인생이 된다. 고요하지만 풍요로운 시간. 그것은 누구에게나 열려있는 기회이며 선택이다. 그리고 그 선택이 나의 노후를 바꾼다. 노후는 더 이상 단순한 여생이 아니다. 이제 노후는 정보를 아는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의 차이로 삶의 질이 결정되는 시대다. 연금, 세제 혜택, 의료비 감면, 각종 시니어 지원 정책. 이런 제도들은 잘 아는 사람에게는 당연한 권리로 작동하지만 모르는 사람에겐 존재조차 하지 않는 혜택이 된다. 그리고 그 차이가 결국 삶의 격차로 이어진다. 상류층은 평소에도 정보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습관을 가진다. 은퇴 전부터 퇴직연금, 개인연금, 국민연금에 대한 이해가 체계적으로 이루어지고 세금 공제 혜택과 고령자 전용 금융상품 같은 것도 빠짐없이 챙긴다. 자산관리사를 통해 자산운용 전략을 짜고 전문가와 상담하며 바뀌는 제도에 즉시 대응한다. 건강보험 중복 보장, 상속세 대비 같은 민감한 부분도 미리 점검한다. 그들은 제도가 바뀌면 빠르게 이해하고 행동으로 옮긴다. 그래서 불필요한 손실이 없다. 반면 하위층은 정보에 대한 접근성과 활용도 자체가 낮다. 어디서 무엇을 알아봐야 하는지도 막막하고 낯선 공공기관이나 인터넷의 정보는 어렵게만 느껴진다. 국민연금 수령 기준이 바뀌었는지, 기초연금이 조정되었는지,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가 새로 나왔는지도 알지 못하고 지나치는 일이 다반사다. 자식에게 부담 주기 싫어 무조건 병원비를 자비로 처리하거나 받을 수 있는 혜택을 몰라 몇 년을 손해보기도 한다. 가장 안타까운 건 정보가 없어서 스스로를 보호할 수 없는 상황에 놓인다는 점이다. 실제로 같은 칠십 세 노인이지만 누군가는 지자체에서 제공하는 건강검진과 재활 프로그램에 참여해 활기찬 생활을 이어가고 또 누군가는 그러한 제도가 있다는 사실조차 모르고 병이 깊어질 때까지 혼자 견디고만 있다. 정보는 단순한 편리함을 넘어서 삶의 방향을 결정짓는 키가 된다. 상류층은 정보를 쌓는 습관이 생활화되어 있다. 금융기관의 문자 알림, 정부 정책에 대한 뉴스 구독, 동네 복지센터의 안내문을 꼼꼼히 확인한다. 반면 하위층은 신문을 끊은 지 오래고 디지털 기기에 익숙하지 않아 문자 하나에도 쉽게 접근하지 못한다. 심지어 지자체가 가정 방문을 해도 문을 열지 않거나 안내장을 의심부터 하게 되는 경우도 있다. 정보가 와도 받아들이지 못하는 구조에 놓여 있는 것이다. 여기서 중요한 메시지는 단 하나다. 노후는 정보전이다. 얼마나 알고 있느냐, 얼마나 빨리 대응하느냐가 결국 생활비, 의료비, 세금, 연금, 돌봄 서비스 등 삶의 필수 요소에 직결된다. 단순히 돈이 많고 적음의 문제가 아니다. 같은 상황이어도 알고 있는 사람은 피해를 줄이고 기회를 늘릴 수 있다. 반대로 모르는 사람은 눈 뜨고 손해를 본다. 정보의 격차는 인터넷의 유무에서 끝나지 않는다. 그것은 관심, 태도, 그리고 나는 배워야 한다는 의지의 차이에서 비롯된다. 매달 복지관에서 나오는 소식지를 한 줄이라도 읽고 지자체의 무료 강좌를 한 번이라도 들어보는 것. 스마트폰이 어렵다면 이웃에게 물어보는 용기. 그런 작은 행동이 하나 둘 모이면 정보력은 차곡차곡 쌓인다. 지금 세상은 하루가 다르게 변하고 있다. 세법도, 건강제도도, 연금 체계도 매년 달라진다. 이 변화를 따라잡지 못하면 놓치는 것은 돈이 아니라 삶의 기회 자체다. 노후에 가장 위험한 것은 빈곤이 아니라 모른다는 것에서 오는 고립과 손해다. 그러니 이제라도 천천히 알아가야 한다. 나를 위한 제도, 나에게 도움이 되는 정보에 귀를 기울여야 한다. 누구나 처음엔 어렵지만 한 번, 두 번 시도하다 보면 어느새 나도 정보를 아는 사람이 되어간다. 정보는 권리다. 그리고 그 권리를 지키는 것이 내 노후를 지키는 첫걸음이다.